자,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? 네, 이제 유월 마지막 주일이에요. 자, 목사님이 들고 있는 이건 뭘까요? 이거? 짜잔. 아, 손수건이구나. 네. 그러면 이 손수건을 뭘, 어떻게 사용하죠? 무엇을 위해서 사용할까? 어, 소연이는 이 손수건으로 어떻게, 뭐 하랄래요? 예나는? 예나는 이 손수건 가지고 뭘 할까? 자, 목사님이 처음 학교에, 초등학교에 그룬트슐레 들어갈 때, 그때는 모든 아이들이 다 가슴에 이렇게 손수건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달고 다녔어요. 그래서 입학할 때 이렇게 하고 학교에 갔어요. 가방 메고. 어, 이걸 왜 달았을까? 왜냐하면 그때 목사님도 그렇고 많은 학-, 아이들이 콧물이 맨날 줄줄 나니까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음, 닦으라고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손수건을 항상, 어, 이렇게 하고 학교를 갔었어요. 어, 이 손수건을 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좀 더 멋있게 표현하기도 하죠. 이렇게 해서 목에 이렇게 둘러서 멋지게, 어, 하기도 하고, 사진처럼, 아, 이쪽에 아니지, 이쪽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구나. <laughs> 사진에. 그리고 어떤 사람은 땀을 닦을 때 쓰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에치 할 때 이걸 손수건을 쓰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이걸로 양머리를 하기도 하고, 양머리. 어, 또 어떤 때는 이 손수건이 생명을 살리는 아주 소중한 일을 하기도 해요. 어, 사고가 났을 때, 다쳤을 때 피가 더 안 나도록 이거를 잘 묶어서, 어, 피가 이제 더 많이 안 나서 고칠 수 있도록, 그리고 병원까지 갈 때까지는 잘 이렇게 지혈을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또는 부러졌을 때는 이걸 잘 이어가지고 손을 고정시키거나 발을 고정시키거나 할 수 있어요. 자, 이처럼 이런 손수건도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, 오늘 말씀을 보니까, 어, 사도 바울이, 바울 선생님도 이 손수건을 사용했어요. 그런데 그 손수건은 달랐어요.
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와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듣고 싶었어요. 아, 나도 예수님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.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, 부활에 대해서 막 이렇게 복음을 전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때 많은 환자들, 아픈 사람들이 와서 제 병도 고쳐주세요. 머리가 너무 아파요. 팔이 아파요. 배가 아파요. 다리가 아파요. 걸을 수가 없어요. 눈이 안 보여요. 귀가 안 들려요. 뭐 많은 사람들이 고쳐달라고 찾아왔어요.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저도 고침을 받고 싶어요. 그렇게 바울 선생님께 와서 고쳐달라고 요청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그리고 나서 또 그 사람들의 병을 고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바울에게 능력을 주셨어요. 그래서 바울이 사람들을 너무 많으니까 다 기도를 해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은 손을 닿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와가지고 옷을 만지기도 하고 또 손수건을 가져가기도 하고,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손을, 옷에 손을 대, 댔는데 병이 났고 손수건을 가져갔는데 이 손수건을 아픈 사람들한테 나눠줬어요. 이 사람도 만져보고 어, 너 눈이 아파요 이랬는데 눈이 났고, 손수건을 가져다가 귀를 이렇게 대니까 귀 안 들렸던 사람이 들리게 되고, 와, 이게 뭐지? 손수건은 다 똑같은 손수건인데. 그런데 바로 똑같은, 뭐 똑같은 손수건 맞아요. 그런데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손수건에도 옷에도 바울이 하는 모든 일들에 능력이 나타나게 하신 거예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병으로부터 이제 나음을 받고 또 문제로부터 해결을 받고 또, 어, 그동안 힘들었던 삶에서 이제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, 어, 은혜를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 손수건에, 어, 비밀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손수건 자체는 아무것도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, 어, 바울을 통해서 그리고 이 손수건에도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이 고침을 받도록 그렇게 쓰임받는 손수건이 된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 손수건도 사람을 살리는 손수건이 돼요. 우리도 똑같은 사람들이에요. 그렇지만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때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돼요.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 복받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이 거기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다 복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은 복음을 전할 때 가장 기뻐하세요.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에게 가장 큰 기적들이 일어나요.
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니까 그래요. 만일에 어, 목사님이 아, 우리 예나가 정말 멋있답니다 하고 자랑을 하고 다녀요. 그러면 예나는 어떨까요? 기분이 좋아요. 아, 목사님이 나 자랑해줬어. 그래서 목사님 만나면 뭐라도 더 해주고 싶을 거예요. 아, 목사님 수고하신다고 고맙다고 할 거예요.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할 때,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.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들마다 그 일에, 일을 통해서 더 어, 쉽게 더 능력 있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곳에 역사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때로는 병이 낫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예수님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 하시는 거예요. 자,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사랑받고 축복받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 보려면 이렇게 해보세요. 여러분, 예수 믿으세요. 친구야, 너도 예수님 믿어야 돼. 예수님 믿어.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사람이 믿도록 전할 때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세요. 놀랍죠? 자, 우리 친구들, 우리 선생님들, 우리 부모님들, 예수님을 전할 때 놀라운 능력이 일어난다는 거 잊지 말고 어, 우리가 살면서 매일매일 예수님을 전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? 하나님 감사해요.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. 하나님, 우리가 다른 것보다도 또 어, 이기적인 마음으로 내 것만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전할 때 그곳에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경험해요. 하나님, 우리도 예수님을 날마다 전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. 그래서 하나님 사랑을 더 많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자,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. 우리 이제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마칠게요. 안녕. 이따 봐요.